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민체육진흥공단 건강운동관리사 최홍열,
체력측정사 송지원입니다. 짝 스트레칭은 혼자서 하는 스트레칭보다 큰 효과를 볼 수 있고 둘 이상이 함께하기 때문에 서로의 균형과 호흡이 중요한 운동입니다.
두 사람의 유연성과 집중력, 협응력을 필요로 하며 서로의 유연성 수준을 고려하여 스트레칭 해야 하기 때문에 협동심도 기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짝 스트레칭을 배워볼까요? 등 대고 손뼉치기. 짝과 함께 등을 맞대고 벽치기를 준비합니다. 좌우로 몸통을 틀어주면서 손뼉을 칩니다. 가능한 손뼉을 정확히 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등 뒤로 손잡고 가슴, 어깨 늘리기. 서로 등을 맞댄 상태로 양손을 잡습니다. 다리를 한 발 앞으로 내밀고 서로의 중심을 앞으로 이동시켜 어깨와 가슴을 늘려줍니다. 팔은 엇갈림 없이 자연스럽게 잡아주세요. 옆으로 서서 손잡고 끌어당기기. 서로가 옆으로 나란히 서서 양손을 잡습니다. 다리는 어깨폭보다 넓게 벌리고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맞잡아 올린 팔이 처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허리 굽혀 몸통 비틀기. 서로 마주보고 손을 어깨 위로 올려두고 다리는 어깨폭 정도로 벌려줍니다. 어깨를 지그시 눌러주며 좌우로 몸통 비틀기 합니다. 반동을 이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허벅지 앞쪽 늘리기. 서로 마주보고 한 손을 서로의 어깨 위에 올려놓습니다. 한쪽 다리를 뒤로 굽혀 발목을 잡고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균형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종아리 늘리기. 서로 마주보고 서서 양 손바닥을 맞댑니다. 서로 무릎이 닿지 않도록 앞굽이 자세를 하고 양손을 밀어 종아리를 늘려줍니다. 뒷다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하며 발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양손 잡고 허벅지 안쪽 늘리기. 서로 마주보고 서서 양팔을 펴고 손목을 잡습니다. 한쪽 다리를 굽혀 체중을 이동시킨 뒤 허벅지 안쪽을 늘려줍니다. 다리를 너무 구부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웅크려 앉아 팔 당기기. 서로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 양손을 잡습니다. 서로 양팔을 잡아당기면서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중심 이동시킵니다. 등을 구부리는 것을 의식하고 머리는 양팔 사이로 숙이도록 합니다. 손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무릎 펴고 허벅지 뒤쪽 늘리기. 서로 마주보고 앉아 A는 무릎을 쭉 펴서 앉고 B는 무릎을 세워 서로의 발바닥을 붙입니다. B는 A의 손을 잡고 천천히 당깁니다. 손을 너무 강하게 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허벅지 안쪽 늘리기. 서로 마주보고 앉아 다리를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려 서로의 발바닥을 붙입니다. 파트너의 손목을 잡고 천천히 앞쪽으로 당겨줍니다. 손을 너무 강하게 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허벅지 안쪽 옆구리 늘리기. 서로 마주보고 앉아 다리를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려 서로의 발바닥을 붙입니다. 서로의 팔꿈치를 잡고 몸통을 비틀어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서로의 간격이 너무 멀면 팔꿈치가 아닌 손목을 잡아주세요. 누워서 무릎 당기기. A는 등을 대고 누워서 무릎을 굽힙니다. B는 무릎을 잡고 A의 가슴 쪽으로 가볍게 밀어줍니다. 무릎을 강하게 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누워서 무릎 펴고 당기기. A는 등을 대고 누워서 한 다리를 폅니다. B는 편 다리를 잡고 A의 가슴 쪽으로 가볍게 밀어줍니다. 무릎을 강하게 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누워서 엉덩이 늘리기. A는 등을 대고 누워서 한쪽 발로 무릎을 굽히고 반대발의 발목을 무릎 위에 올립니다. B는 무릎을 잡고 A의 가슴 쪽으로 가볍게 밀어줍니다. 무릎을 강하게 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엎드려서 발등 늘리기. A는 바닥에 엎드린 자세로 양발을 교차하여 접습니다. B는 교차된 양발을 엉덩이 쪽으로 가볍게 눌러줍니다. 근육의 통증이나 불편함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짝 스트레칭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혼자서 하는 운동보다 유연성을 늘리는데 아주 효과적이고 재밌을 겁니다. 가족과 함께 매일 10분씩 따라해보세요. 국민체력백 홈페이지의 운동처방 동영상에는 체력 향상에 필요한 유익한 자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온라인 운동 상담 게시판에 문의하세요. 안녕!